안녕하세요. 보상에서부터 건강까지 지켜드리는 여주들고 다니는 남자입니다. 혹시 살면서 응급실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이 가보시진 않으셨겠지만 한두 번씩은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다들 경험을 하셨을 텐데, 우리가 정말 응급할 때 우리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는 그 응급실에 대해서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응급실이란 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된 곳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가 되어 있는 의료기관을 뜻합니다. 응급실에 오는 환자는 당연히 응급환자와 비응급환자로 나누어집니다. 응급실에서는 골든타임이라는 말이 있듯이 정말 빨리 치료를 받아야 하는 응급 환자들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단순히 온 순서가 아니라 응급한 환자부터 치료를 받게 됩니다. 이때 응급 환자와 비응급 환자에 대해서 한국 응급환자 분류표로 응급과 비응급을 나눕니다. 응급실에 가서 치료를 받을 때 환자 인적사항 옆에 번호가 적혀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번호가 바로 분류 번호입니다. 1에서 5까지 분류가 되어 있는데 쉽게 설명하면 1에서 2까지는 응급 환자, 3은 응급에 준한 환자, 4에서 5는 비응급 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응급과 비응급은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응급 환자에 속하기 위해서는 응급 증상이나 그에 준한 증상이 있어야 됩니다. 응급 증상이나 이에 준한 증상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응급과 비응급을 나누는 기준을 이제 좀 아셨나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 보상과 청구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급실에 가면 대표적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상이 가능한 특약은 실손의료비입니다. 단 몇 가지 설명을 해야 하는데, 응급실 보상에 대한 실비는 2016년 1월 1일부터 개정이 되었습니다. 어떤 부분이 개정이 되었나 보았더니 응급의료관리료라는 부분에서 개정이 되었습니다. 상급 종합병원에서 비응급 환자는 응급의료관리료라는 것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2016년 이전 실비에서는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실비에 대한 실효성도 줄어들고 비응급 환자가 응급실에 많이 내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2016년 1월 1일 이후의 실비에서는 비응급 환자의 응급의료관리료는 실비에서 지원을 하지 않고 개인이 부담하도록 되었습니다. 단 이 부분이 상급 종합병원에서만 속하게 되고 다른 병원의 응급실에서는 다 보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장받을 특약은 응급실 내원비인데, 이 응급실 내원비는 응급과 비응급으로 나뉩니다. 응급에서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응급 증상 또는 응급에 준하는 증상을 가진 환자에게 가능하고, 비응급은 응급 환자는 아니지만 상해나 질병으로 응급실에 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특약입니다. 이 부분에서 보상을 받지 못하는 부분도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궁금한 점을 같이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9월 13일 새벽 4시에 너무 아파서 응급실을 내원해서 응급실 진료를 받고 퇴원을 했는데 9월 13일 오후 6시에 동일한 증상으로 또 응급실을 내원했다면 과연 청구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실비와 응급실 내원비에서 둘 다 가능합니다. 실비에서는 각각이 아니라 합산으로 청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두 번 다 치료비가 각각 5만원씩 들었다고 가정했을 때 합한 금액 10만원으로 실비가 청구가 됩니다. 이때는 합했기 때문에 공제 금액이 두 번이 아닌 한 번으로 공제됩니다. 그리고 응급실 내원비는 1회 내원당 보험금이 지급되고 동일한 증상으로 가도 각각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번 보장이 가능합니다. 응급실 내원비가 5만원이 들어있었다면 두 번 내원했기 때문에 10만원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응급과 비응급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응급실은 정말 응급 환자에게는 필수적으로 도움을 받아야 하는 부분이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응급실의 중요성을 알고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알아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유튜브 여주들고 다니는 남자 댓글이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보상에서부터 건강까지 지켜드리기 위해 어디든 달려가는 여주들고 다니는 남자였습니다.